기억을 잊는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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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요.
이제 먹으면 안 되죠?
네.
다 왔어요? 오늘은 레이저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냥 우리가 사용하고 환자들한테 설명해 줄 수 있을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서. 끝.
안녕하세요.
우리
아까 전에 서쪽으로 날아갔다.
여러분, 환자를 소개하겠습니다. 환자 소개해도 되냐고요? <laughs> 규피디예요. <laughs> 저희 병원에서 오랫동안 제모 치료를 받고 있고 이제 털도 안 나고 피부도 많이 좋아졌어요.
역시 제모기계는 오가나 피부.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괜찮아요?
네.
입술 한번 오므려볼까요?
17. 오늘도 안 붙어.
아팠어?
아, 조금 따가웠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
혹시 이제 촬영 진행해도 될까요?
음.
너무 안 될 텐데 아마. 눈에 띌까요? 네, 시작할게요. <clears throat>
이게 메인입니다.
네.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오프라이드 오가나입니다. 오밀 여러분, 또다시 두 번째 추석을 맞이했습니다. 바로 그것인데요. 이상 오프라이드 오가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하나만 봐도 될까요?
네.
네, 원장님. 안쪽에 검은색 의자 앉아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앉으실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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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쪽으로 앉아주실게요.
네, 안내해드릴게요. 네.
진료 보실게요.
거의 10년째 일상인데, 일상들이 반복되다 보면은 때로는 좀 약간 무료하고 때로는 좀 지루하고 쳇바퀴 도는 듯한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저 역시도 그런데 정신 차리고 이렇게 주위를 돌아보면은 3명이었던 직원이 50명 가까이 늘어나 있습니다. 아, 그동안 열심히 했구나 내가. 뿌듯함도 느끼고. 좀 맞을게 오늘은. 아, 바쁘다. 어디 가요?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어요? 그때 불편해서 먹었죠. 그때 어떻게 먹으셨죠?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마취를 많이 해서 괜찮아요.
이동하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레이저가 나뉘어져 있어서 구조가 효율적이죠, 효율적.
아니요.
아 정말? 잘했어. 하루 종일 레이저를 하면요, 이렇게 숙이고 있잖아. 오른손 이쪽 승모근 이쪽에 허리가 되게 아파요. 뭐 마사지도 받고 다 해봤는데 결국엔 스트레칭이 답이다.
쉬는 시간이 거의 없으신 것 같아요.
그래도 좀 많이 생겼어요. 이제 부원장님이 많이 늘어나셔가지고 <clears throat> 많이 생긴 편이에요. 이쪽으로 오면은 제 직원들 밥 먹고 가요. 맛있어요?
네. 네.
얼굴 안 나와요.
네.
많이 드세요.
네.
오늘의 반찬 된장국, 제육볶음, 감자, 오징어, 깻잎, 김치, 밥. 배고프네. 아직 치료가 많아서. 저 아직 먹으면 안 되죠?
네.
네, 먹으면 안 된대요. 토요일은 원래 잘 못 먹어요. 어떤 날은 3시에 먹은 적도 있고 5분 만에.
원장님 제목 아니야?
응.
네네. 고생하셨습니다. 밥 먹어요?
특별한 점은 우리가 그 대신 이걸 좀 많이 받겠다, 일단은. 그리고 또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요거를 좀 한 가지 확인해 주셔야 되는 거, 서울대 강의 PPT 피드백 주셔야 돼요.
응. 그거 뭐 크게 줄 거 없는데?
그럼 그대로 저희 준비해도 될까요?
응, 그냥 오타랑 줄 잘 맞는지만 한 번 더 확인해서 내 메일로 좀.
네네. 메일로 다시 보내드릴게요.
네.
네네.
항상 라면을 먹네?
아니요, 저 처음 먹는 거예요.
처음 먹는 거야? 아, 그래?
네.
미안해.
세 번째.
어, 고마워요.
네.
밥을 나만 먹나?
두 분도 드실 거예요.
네.
<laughs> 맛있게 드세요. 그럼 식사하신데 죄송해요. 이 스킨케어는 이제 매뉴얼을 이런 식으로 정할 거예요.
응. 응.
근데 거거든요.
응.
시뮬레이션을 돌릴 거예요. 제가 처음 들어올 때 그리고 저희 앞에 진정 하나만 드렸어요.
그냥 먹겠다.
주먹페이예요.
응.
이번 달에 제가 확인 다 했고요.
밥 먹는데 먹는 것 같지가
네.
아, 죄송해요.
않아. 아니.
제발 그만두실게요.
아니. 늘 이래서.
그래서 사실 이것보다 더 한데 오늘 그래도 취소가 많아요.
<clears throat> 음.
그것 때문에, 태풍 때문에.
음. 오늘 취소가 몇 명이야?
66명 현재까지.
취소가?
네, 취소만. 근데 지금 조금씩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다음 주가 조금 그래도 보시면
3일만 일하면 된다.
됩니다.
파리 갑니다.
원장님 인터뷰 때 그거. 그리고
너무 밀착 촬영 아닌가요? <laughs>
자, 진료를 좀 보겠습니다.
네.
네, 원장님 진료 연결할까요?
네.
네.
오늘 촬영 중이라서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좀 어떠셨어요?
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진료 환자 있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괜찮았어요? 눈부시죠? 다 이동할게요.
빨간 꽃 노란 꽃 꽃밭 가득 피어도 하얀 나비꽃 나비 담장 위에 날아도 따스한 봄바람이 불고 또 불어도 미싱은 잘도 돈에 돌아가는.
이어서 진피개선술 진행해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 오. 여러분 태풍입니다. 태풍. 저 건물 날아갈 것 같은데? 링링. 여러분 태풍 조심하시고요. 아무튼 오늘 뭐 하루 진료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사실 기억이 잘 나지 않아요. 저는 매 순간순간 집중을 너무 하다 보면은 기억을 잊는답니다.
음.
네, 농담이고요. 제가 진료를 보면서 가장 기분이 좋을 때, 늘어진 모공이 좁아졌을 때, 시뻘갰던 얼굴이 하얘졌을 때, 그리고 칙칙했던 얼굴이 밝아졌을 때, 그때 가장 만족감을 느낍니다. 아무튼 태풍 때문에 취소가 좀 많이 돼서 상대적으로 좀 한가했긴 한데 별로 이렇게 짬이 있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그냥 와서 열심히 진료보고 치료하고 진료보고 치료하고 진료보고 치료하고 계속 이렇게 했고요. 환자분들이 되게 많아져서 어떻게 하면 대기 시간을 줄일지, 더 좋은 서비스, 치료의 질을 어떻게 높일지, 관리의 질을 어떻게 높일지를 저희 식구들끼리 항상 매주 회의하면서 고민하고 각 파트별 또 회의도 계속 이뤄지고 있어서 이제는 좀 뭔가 하나의 병원이 아니라 회사 같은 유기적인 조직 같은 느낌이 좀 들어서 뿌듯한 느낌이 듭니다, 요즘. 근데 이제 아직 여러분 끝난 게 아닙니다. 제 일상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미팅이 하나 잡혀 있어요. 사업을 하는데 뭔가 시너지가 날 것 같다. 수많은 연락이 오시거든요. 팀장급에서 이제 픽한 것들을 골라서 직접 컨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오프라이드오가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